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제목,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자와 알아본 자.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은 기도의 끈질김에 대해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리새파 사람과 세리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는 자신의 완벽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겸손히 간구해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어울린다고 말씀하셨고, 어떤 지도자, 부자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이 사람의 겉모습은 완벽해 보이고 부족한 것이 없어 보이나 자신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고 할 때 이 지도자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갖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삼 일 뒤에 부활하실 것도 말씀하십니다. 안타깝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사건에서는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 마을 가까이에 갔을 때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끈질기게 자신을 만나달라는 간청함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치유의 역사는 바로 끈질긴 간구, 기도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고 하였을 때 자신의 필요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믿음이 낫게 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수난 예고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디매오의 아들 맹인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게 되는 이야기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에 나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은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 다시 말씀하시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은 맹인 바디매오가 고침을 받다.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이제 인자에게 응할 것이다.
여기에서 죽음과 부활을 다시 이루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 장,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옵니다. 본문과 비슷한 말씀이 앞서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과 구 장 사십삼 절 하반절과 사십오 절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예언은 좀 더 세밀합니다. 이방인들은 로마 당국이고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할 것입니다. 아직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이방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볼 때 히브리 민족이 아닌 모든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부릅니다. 이방 또는 이방 사람으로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그들 이방인들은 인자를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지만 인자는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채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마 사람들이 보통 쓰던 채찍은 뼈와 쇠붙이 조각을 단 가죽끈은 두 개로 되어 있었는데 예수님께 그랬듯이 범죄자를 십자가에 못 박기에 앞서 이것으로서 채찍질하곤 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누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수난 예고를 하나도 알아듣지 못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어떤 맹인, 보지 못하는 사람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 맹인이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한 거지라고 지금 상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들은 맹인이 큰 소리로 외치며 말하였습니다. 다윗의자손예수여, 나를불쌍히여기소서. 이 구절에서 다윗의 자손은 약속된 메시아를 다윗 왕의 자손이며 동시에 후계자로 묘사하는 칭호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앞서가는 사람이 맹인 바디매오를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하였지만 맹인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불쌍히여기소서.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을 멈추고 그를 데려오라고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라고 묻자 맹인은 자신은 앞을 보기를 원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을 멈추고 그를 데려오라고 명하였고 맹인은 곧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이 모든 것을 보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기에서 맹인을 고치는 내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 장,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옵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부터 겨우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까지 왔습니다. 이 치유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기적입니다. 누가는 이 기적을 예수님께서 북쪽으로부터 여리고로 들어가실 때 행한 것으로 보도하고 있는데 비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은 여리고를 떠나 남쪽으로 행할 때 행한 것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맹인이 앞을 보게 되는 사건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정말 가슴이 뭉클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따르는 스승이 이렇게 능력이 많으시고 성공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 이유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고 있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깨닫지도 못하였는데 바로 딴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봅니다. 그러나 거지 맹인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그가 누구인지 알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비록 앞은 보지 못하지만 귀로 예수님의 사역과 말씀을 여러 사람의 소문을 통해 들었던 것으로 봅니다. 거지 맹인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알아보았지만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은 정작 예수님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한다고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신앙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때 성장하는 것입니다. 생활의 지극히 작은 일까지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성장할 것입니다.